자, 이렇게 승용차가 있으면, 자, 이 승용차에서 엔진이고 변속기고 지금 이 제가 표현한 이 장치들이 전부 엔진 어느 쪽에 다 있다? 앞쪽에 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엔진 앞쪽에 다 위치하고 뒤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추진축 이런 것도 지나가는 것이 없죠. 그래서 나머지 공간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이 엄청나게 좋다라는 얘기죠. 어떤 게 FF 방식을 택했을 경우에. 그에 반해서 이제 FR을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아래쪽에 뭐가 이런 추진축 하나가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지. 추진축이 지나가게 되면은 차량의 높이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된다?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FR 방식은 큰 대형 세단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짐을 싣기 위한 화물차 아니고는 선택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르막길 올라갈 때 만약에 이 차량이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런 오르막길을 올라가게 되면은 오르막길에서는 어떤 차량이 더 성능이 뛰어날 수밖에 없다? 자, 오르막길 올라가면은 무게중심 전부 어디로 갑니까? 뒤쪽으로 가죠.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갔을 때는 오르막길 굴러주는 게 슬립 없이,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갔기 때문에 어떻게 뒷바퀴가 후륜이 구동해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르막길에 무게중심이 뒤로 갔을 때는 구동력이 뒤에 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러면 오르막길에서 슬립 없이 잘 구동되는 차량은 FF다 FR이다? FR 방식이다. 이렇게 정리를 내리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향 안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조향 안정성. 자, FF 방식 같은 경우는 앞바퀴가 구르면서 조향을 시키면은 조향하는 방향대로 꺾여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굴러가는 방식이고, FR 방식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구르는 바퀴는 뒷바퀴예요. 조향하는 바퀴 앞바퀴야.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자체가 회전하는, 차체가 돌아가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조향이 안정성이 뛰어난 것은 어떤 게 FF 방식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있는 곳은 부산입니다. 부산인데 부산에 잘 눈이 오지 않는데 한 4, 5년 전인가 부산에 눈이 되게 많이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경사길에서 차량이 못 올라가고 이렇게 퍼져 있는 경우들 보면은 대부분 다 화물차하고 대형 세단들이, 즉 후륜구동 비싼 차들이 많이 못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뭐 속은 좀 상했지만 뭐 모닝스파크 경차 같은 경우 옆에서 막 잘 올라가는 거 보는 거. 그럼 그 이유는 뭐 때문에? FF 방식이 훨씬 더 안정성, 조향 안정성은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조향한 방향으로 구르기 때문에 훨씬 더 조향 안정성이 뛰어나다.